안녕하세요, 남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퇴직을 하고 이제 사업을 이제 하고 싶어 하는데요. 과연 사업을 하면 좋을까 나쁠까 한번 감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은 제 무료 이름표를 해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어, 사업을 싶어, 사업을 하고 싶어 하네요. 이분이 이제, 어, 마흔팔 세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흔팔 세를 보면은 여기 마흔여섯 세에서 오십사 세까지는 이제 구금, 어, 구금운에 있어요. 어, 구금, 그러니까 정재운에 제외에 있는 거죠. 이제 정재운에 있고요. 그 다음에 마흔팔 세 소운은 저기 요 팔목, 어, 인수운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과연 이제 에, 사업을 할 수 있겠느냐. 마흔여섯 세에서 오십사 세는 구금, 어, 정재운에 제외에 있으니까 사업을 하고 싶어 하는데, 과연 이 시기에 이제 사업을 해서 돈을 벌 수 있겠느냐 하는 이제 그런 문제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세금을 보면은, 어, 세가 이화예요. 근데 이화인데 이 안진궁 자체가 이제 금바닥이다 보니까 거세한 때 방에 해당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천반수가, 지반수가 천반수를 극하니까 어쨌든 간에 이것도 수세하는 모습이 약한 모습이고, 어, 연지, 그 월지로부터 생을 받고 있어서, 어, 그거는 이제 승화하기 때문에, 어, 약간 이제 어쨌든 신약사주라고, 어, 좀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주에 보면은 어, 요 구금제도 있고 또 사금제도 있고요. 어, 또 천반에 이제 구금 제휴가 있어서 이제 재닥신에 해당이 되겠죠. 어쨌든 천반에 구금 제휴가 있다고 하는 것은 항상 이제 돈을 벌고 싶어 하고 사업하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도 있는 거고, 근데 어쨌든 사주 자체 연지하고, 연지하고 월지 자체에 사구금제가 있어. 원래 사구금제는 항상 이걸 사업적인 속성으로 썼을 때 약간 문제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사자, 구자 자체가 어쨌든 살성을 갖고 있고, 어, 기본적으로 좋은 기운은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되긴 재닥신의 사주인데, 어쨌든 이분이 마흔여섯 세에서 오십사 세 사이에 구금 이제 재운이 오니까 사업하려고 그러는데, 문제는 이 시기에 어, 본인은 손이 세가 약해요. 물론 이제 구금은 안진궁이 이제 금바닥이다 보니까 강하죠. 본인은 약한데 제가 어쨌든 강하니까 돈을 벌려고 하고 있는데, 실제 이런 시기에는 사업을 해서 돈을 까먹는 시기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이제 사십팔 세의 소운을 보면은 삼목이 이렇게 해당이 돼요. 그러면은 이 자체가 아, 뭐 이제 구삼충 이렇게 삼구충 인신충이 될 뿐만 아니고 이렇게 삼이구 삼형을 이루게 되죠. 여기 시지, 연지, 그 다음에 세궁과 이렇게 천반수가 삼이구 삼형을 이루고 있어서 기본적으로 사업하면 좋지 않은 이런 시기다. 사십팔 세도 마찬가지고요. 어, 사십구에는 이제 또 형용운해가 있어요. 비견운해가 있으니까 이때도 사업운이 별로 좋지 않은 거고, 어, 요 시기에도 이제 삼이구 삼형을 좀 이루겠죠. 특히 이제, 어, 여기 보면은 저기 오십삼 세, 오십삼 세도 어, 이 칠구상존을 이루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 사업하면 안 되는 그런 사주인데, 이제 본인이 이제 대운에서 재물, 재운이 오니까 돈을 벌려고 하는 사업, 어, 사업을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 사주로 봐가지고 사업은 안 되고 이제 직장 생활하는 것이 바람직한데 본인이 직장 생활을 계속할 것 같지는 않은 그런 사주 모습으로 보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은 현재 사십팔 세 직장 생활이 좋은데 직장 스트레스 상당히 많다. 어, 퇴직하고 사업하는 게 좋을까? 이화 세유가 재다신약입니다. 세궁에 이제 공궁에 있고 신약합니다. 또 사십육 세에서 오십사 세 대운이 치료 재운에 있는데 사업을 하고 싶어 한다. 단 사업을 하면 안 된다. 이화 세유는 약한 반면에 구금 재유는 강하다. 또 재닥 신약 사주에 해당이 되고 손실이 있는 시기다. 사십팔 세 소운에는 삼이구 삼형을 이루게 되고요. 사십구 세 이후는 형용에 있으니까 재물운세가 별로 좋지 않고요. 오십삼 세 칠하고는 또 칠구상존해요. 그래서 당분간 직장생활하는 게 좋은데, 문제는 본인이 아마 직장생활을 하지 않고 어, 어, 사주상으로 이제 재물운세가 들어왔으니까 돈을 번다고 생각해서 아마 사업을 할 것으로 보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신생아 작명, 개명, 사중합 택일, 무료로 풀이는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수맥 처방, 토감정, 수맥도자기, 기도자기, 상호작명, 전업백수정과 이름운세 풀이는 대구에는 가람이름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되, 혹시 수맥도자기나 이제 기도자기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죠? 그럼 이게 수맥을 차단하고 유해파를 차단하는 생기도자기고요. 요게 이제 좋은 기가 나오는 기도자 해당이 되겠습니다. 뭐 장점, 효과 한번 읽어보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대한수맥감정원이나 가람 이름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